안녕하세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야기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정말 뜨거운 주제죠.
뭐랄까, 미래금융의 열쇠다, 아니다, 숨겨진 위험이 있다, 의견이 분분한데 오늘 이 스테이블 코인 저희가 자료 기반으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사실 비트코인 같은 거 보면 가격이 너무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실생활에서 쓰기엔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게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였죠.
그래서 이제 이름 그대로 안정적인 가치를 갖는 코인이 필요하다. 이게 스테이블 코인인 건데 종류도 많고 생각보다 복잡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안정성이 정말 핵심 키워드입니다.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암호화폐의 그 투명성이나 탈중앙성 같은 기술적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면서요.
아, 단점인 변동성만 잡겠다.
그렇죠. 그래야 뭐 디지털 결제라든지 아니면 요즘 많이 얘기하는 DeFi 같은 데서 제대로 활용될 수 있으니까요.
네, 자료 보니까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역시 법정화폐 담보형이더라고요. USDT나 USDC 같은 거요. 이게 제일 흔한 방식이죠.
맞습니다. 제일 이해하기 쉽고 직관적이죠. 1코인당 1달러 이런 식으로요. 실제 달러를 은행 같은 곳에 예치해두고 그만큼 발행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자료들에서 보면 신뢰 문제를 계속 지적하더라고요. 중앙화 문제랄까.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결국 그 발행하는 회사를 믿어야 하는 거잖아요. 진짜로 그만큼 돈을 가지고 있을까? 감사는 제대로 받고 있나? 하는 의문들이 계속 따라붙죠.
아, 보내주신 기사 중에도 그 감사 보고서 투명성 문제 지적하는 내용이 있었어요.
네, 그런 중앙화된 시스템의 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중앙화된 주체를 못 믿겠다 하면 다른 대안은 없나요?
그래서 나온 게 이제 암호화폐 담보형입니다. DAI 같은 코인이 대표적이고요.
아, 이건 다른 코인의 담보로 맡기는 방식이군요.
네, 이더리움 같은 다른 암호화폐를 담보로 맡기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거예요. 이건 탈중앙성이 높다는 장점이죠.
근데 담보로 잡는 암호화폐 가격도 막 변동하잖아요. 그럼 좀 불안하지 않나요?
맞아요. 그래서 보통 과잉 담보를 요구합니다. 예를 들어 100달러 가치의 DAI를 발행하려면 뭐 150달러어치 이더리움 이런 식으로 실제 가치보다 훨씬 많은 담보를 맡겨야 해요.
아, 담보 가치가 좀 떨어져도 스테이블 코인 가격은 지킬 수 있게 여유를 두는 거군요.
그렇죠. 구조가 조금 더 복잡하긴 한데 특정 회사를 믿을 필요 없이 시스템적으로 돌아간다는 게 매력인 거죠.
흥미롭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논란이 많았던 것 같은데 알고리즘 기반.
아, 네. 그 유명한 UST 사태가 있었죠.
네, 자료에도 그 얘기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건 담보 없이 그냥 알고리즘으로 가격을 1달러에 맞춘다는 거죠.
네, 이론적으로는 그래요. 마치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내거나 걷어들여서 통화량을 조절하는 것처럼요.
코인 가격이 1달러보다 내려가면 시스템이 코인을 사들여서 줄이고 1달러보다 올라가면 더 발행해서 가격을 누르는 뭐 그런 방식입니다.
근데 그게 잘 안 됐던 거잖아요.
그렇죠. 이론은 그럴듯했지만 시장이 극단적인 상황으로 가니까 알고리즘이 제대로 작동을 못한 거죠. 그래서 USD가 결국 붕괴하면서 이 방식의 위험성이 아주 크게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요즘엔 또 뭐 담보랑 알고리즘을 섞은 하이브리드 방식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Frax 같은 거.
맞아요. 계속 진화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런 스테이블 코인들 실제로 어디에 많이 쓰이나요? 자료 보니까 국경 간 송금 이야기가 인상 깊었어요. 수수료도 싸고 빠르다고.
네, 그게 아주 대표적인 사용 사례 중 하나입니다. 기존 은행망보다 훨씬 효율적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DeFi 생태계에서는 거의 뭐 필수 통화처럼 쓰이고요.
DeFi에서는 왜요?
가치가 안정적이니까요. 대출을 하거나 예금을 하거나 뭐 이자를 받거나 할 때 기준이 되는 자산으로 아주 유용하죠. 또 자국 화폐가 불안정한 나라에서는요, 사람들이 이걸 달러 대신 가치 저장 수단으로 쓰기도 합니다. 일종의 디지털 달러 역할이죠.
와, 정말 쓰임새가 다양하네요. 그런데 이렇게 장점만 있는 건 아닐 테고 단점이라면 역시 그 규제 문제일까요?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지적하던데요.
네, 그게 가장 큰 이슈 중 하나입니다. 특히 2022년 테라 루나 사태 이후에요. 전 세계적으로 이거 그냥 두면 안 되겠다는 공감대가 형성됐죠.
규제를 해야 한다.
그렇죠. 발행하려면 어떤 기준을 갖춰야 하는지, 담보는 얼마나 어떻게 확보하고 공시해야 하는지, 또 감사는 어떻게 받을 건지, 이런 구체적인 규제안들이 지금 막 만들어지고 있는 단계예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순 같기도 하고요.
네, 스테이블 코인이 기존 금융하고 암호화폐 세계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그 다리가 좀 더 튼튼하고 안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진 거죠.
아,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앞으로 각국 중앙은행이 직접 디지털 화폐, 그러니까 CBDC를 발행할 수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CBDC 논의도 아주 활발하죠.
그럼 이 스테이블 코인이랑 CBDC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경쟁 아니면 뭐 같이 가는 건가요?
그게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리는데요. 어쩌면 서로 경쟁하면서 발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역할 분담을 하면서 공존할 수도 있겠죠. CBDC가 나오면 민간 스테이블 코인의 필요성이 줄어들 거라는 시각도 있고요.
아, 그렇군요.
이건 앞으로 규제 환경이나 기술 발전 방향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관계가 정립될지는 아직 불확실한 면이 많아요.
네. 오늘 이렇게 자료들 쭉 훑어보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가능성, 또 그 이면의 위험성까지 좀 깊게 들여다본 것 같습니다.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정말 미래 금융 시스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존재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기술적, 금융적 실험이죠.
마지막으로 저희가 항상 드리는 질문인데요. 오늘 이야기 나눈 걸 바탕으로 청취자분들께 어떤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 이렇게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만약에요, 정말 가까운 미래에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가 딱 나온다면요. 지금 우리가 이야기한 이런 민간 스테이블 코인하고 비교했을 때 여러분은 어떤 걸 더 선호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뭘지, 여러분의 금융 생활에는 또 어떤 변화가 생길지 한번 상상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오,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CBDC와 스테이블 코인 사이에서의 나의 선택. 네, 한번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깊이 있는 분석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